자, 유제 십사 번 에프엑스가 x분의 x 마이너스 일, 지엑스가 x 마이너스 일분의 x 일 때 이거에 대해서 f inverse circle g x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라. 자, 우리 g 먼저 대응시킨 다음에 얻은 값을 뭐에 대응을 시키니? 여기 x 빠졌다. x를 g에 대응시켜서 g, f 인버스에 대응을 시키지. 자, f inverse 한번 구해볼까? F inverse x 역함수 어떻게 구하니? 여기가 영이니까 영하고 여기 일하고 얘들 둘이 부호 바꾸면서 자리 바꾸기 하면 돼. 그래서 x 여기가 일이었잖아. 일이 마이너스 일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영이 마이너스 영 가서 여기 곱해져. 그럼 영이겠지. 마이너스 일만 이렇게 쓰여 있으면 돼. 음. 그 다음에 x를 g에 대응시키면 얘가 얘가 나오겠지. 얘를 f 인버스에 대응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x 자리에 지엑스가 가서 슝 대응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지엑스가 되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이지. F inverse 지엑스는 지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지엑스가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거 번분수 정리 어떻게 하니? 분자분모에 뭘 곱해주면 되겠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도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고 여기 분자에다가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f inverse 지엑스가 구해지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뭐? x. 얘를 마이너스 일하고 분배해서 곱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없어져 버리지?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자, 여기가 구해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항에서 정리하면 x의 제곱, 이거 정리하면 플러스 이엑스, 일이 넘어가면 플러스 일은 영. 완전 제곱식 돼버린다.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 x는 마이너스 일. 음.
자, 여기서 하나만 정리하고 넘어갈까? 역함수 구하는 거. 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분의 씨엑스 플러스 디인데 얘의 역함수를 구해보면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니? F inverse x는 B하고 C하고 자리 바꾸면서 부호도 바꿔버리면 돼. 에이엑스 마이너스 씨분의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D 이렇게. 이유는 뭐니? 이 유리함수는 항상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야. x값 두 개가 딱 정해지면 함수값은 무조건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역함수가 존재해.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러면 x를 y로 바꾸고 y를 x로 이제 바꿔주기만 하면 돼. x에 관해서 풀어서. 그럼 여기를 y라고 놓으면, 자, y 곱하기 이걸 해보면 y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씨엑스 플러스 d가 돼서 x로 정리하면 ay x 마이너스 c x는 마이너스 by 플러스 d가 되지. x는 ay 마이너스 c 분의 마이너스 by 플러스 d가 되는 거야. 그래서 x를 y로 바꾸고 y를 x로 바꾸고 y를 x로 바꾸면 아까 처음 거랑 달라지는 게 여기하고 여기밖에 없는 거지. B하고 C를 부호 바꾸면서 자리 바꿈. 그러면 역함수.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이거면 역함수가 이거다. 바로 쓸 수 있게. 이거를 할 줄 알 때 바로 쓰기.